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2년 4월 5일인데 2021년 1년 실적을 엘비세미콘 재무제표에 관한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는 거는 연결 재무제표와 요약 재무제표 있는데, 연결 재무제표는 자회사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 관계회사 지분까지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을 포함시킨 거고, 그냥 별도 재무제표라고 그냥 요거는 엘비세미콘만, 자회사는 떨어지고, 근데 얘들은 둘 다 해야 될 게 연결된 회사도 지분이 거의 반 이상이 지금 오토바이 소리 지나가는 거는 차에서 하는 거니까 유동자산만 보더라도 자산만 보더라도 5,095억이잖아. 근데 연결하면은 7천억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별도로 해도 요게 좀 크다. 매출액 2,600억짜리가 연결하니까 4,900억이니까 거의 한 50% 정도 차지한다고 보고, 50%까지는 안 되지만, 그래서 연결 별도를 한 번에 하지만 뒤에 제일 뒤에 가서 다시 한번 그걸 이렇게 살짝 나눠서 한번 볼 건데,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자본금, 주식발행 초과금, 이익잉여금 칠해놓은 게 뭐 빚도 자산이다 하잖아. 빚도 자산이다라는 말은 맞거든. 명칭. 자산 안에 부채도 포함, 자본도 포함, 요거를 합친 거를 회계상으로 자산이라고 한다. 부채와 자본금을 합친 걸 자산이라고 한다. 그러면 100억 자산과 100억 자본가 누가 더 부자냐? 돈 더 많은 사람은 100억 자본가가 더 부자겠지. 지금만 100억인 거고 다 합쳐가 100억인 거고 차이 나지 맞지? 자, 유동자산 안에는 부채도 포함, 자산 그거 자기 것도 포함이겠지. 당좌자산은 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을 바꿀 수 있는 거, 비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을 바꾸기 힘든 것들, 유동부채는 1년 안에 갚아야 될 부채, 비유동부채는 1년 안에 장기성으로 갚는 부채, 뭐 빌린 것도 포함이고 빌려온 것도 포함이고 줄 것도 포함, 다 그런 거겠지. 자본금은 회사를 창립할 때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발행초과금은 액면가를 뺀 나머지 주식수 곱하기 발행가 금액, 이익잉여금은 순이익이 나면서 쌓아두고 아직까지 안 쓰고 남아둔 것들, 결손금이라고, 결손금, 그런 말도 나오기도 하고, 매출은 회사가 돈 벌은 이 총 매출, 영업이익은 원가 플러스 판관비를 뺀 금액, 세금까지 빼고 기타 이익, 기타 수익, 금융이익까지 빼고 하면 당기순이익이 나온다. 당기순이익에서 나누기 주식수 하면은 EPS 주당 순이익이 나오는데, 요거는 어떤 회사는 그냥 순이익에서 나오는 데가 있고, 어떤 회사는 지배지분, 그 지배기업의 소유지분, 내가 지배하고 있는 기업의 소유 지분만큼, 뭐 얘 같은 경우는 엘비루셈이잖아. 엘비루셈의 지분을 50% 가지고 있다 하면 50%만큼 순이익을 지분만큼을 해서 포함시킨 것 하는 업체도 있고, 어떤 회사는 그냥 그런 거 말고 그냥 뭉뚱그려서 여기서 계산하는 게 있거든. 근데 이 엘비루셈 같은 경우, 이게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383억이잖아. 순이익 나누기 주식수, 383억 1200만 주제, 383억 1200만 주, 자, 383억, 383, 일단 383, 1002, 3200만원, 3억 8천, 38억, 383억이잖아. 나누기 주식수. 여기 얼마야? 4370만 주, 4370만, 4370만 하면은 EPS가 나온다고. 876억. 이걸로 계산하니까 876억 나오잖아. 안 맞잖아. 근데 여기에 지배기업 총포괄손익, 그러니까 지배기업, 내가 지배하고 있는 지분만큼 계산하니까 대충 이래 나오더라고. 뭐 329억 6,400만 나누기 아까 1,400만이었지? 1,400만, 아, 4,300만, 어이구, 4,043 하면은 766원 비슷해 떨어지지? 그런 거를 봐서는 여기는 총포괄 손익이 아니라 지배기업 지분만큼 나누기 주식수를 했다. 어찌 보면 여기 되면 더 깔끔하지. 나 이때까지 총 뭉거를 했는데 맞지? 그렇게 했는 것들. 그렇게 해서 유동비율 106%, 당좌비율 94%, 유보율이 935%, 500% 넘으면은 유보율이 좀 여유롭다고 하는데 얘들은 935%니까 괜찮고, 부채율 109%, 자본금 3,300억에 자산이 7,003억인 회사 연결을 했을 때는 별도로 하면 유동비율이 50% 떨어지고 당좌비율은 41% 떨어지고 유보율은 767%, 부채율은 165%, 자본 1,919억, 자산은 5,095억, 자본 1,900, 한 1,400 정도 불어나는 게 이렇게 돼 있는. 자, 요거 재무상태표 요걸 다시 좀 자세히 들어가면 현금성 자산은 430억에서 572억으로 증가. 기타 금융자산, 기타 금융자산 뭐겠노? 기타 금융자산, 현금성 자산, 뭐 매출채권은 일해주고 못 받은 돈, 막 그런 돈이고, 매출채권이나 이런 거는 별 변동이 없는데, 기타 금융자산은 뭐 주식, 펀드, 채권, 뭐 여러 가지 것들, 그런 것들 금융자산으로서 묶여 있는 게 510억치를 샀다는 소리겠지, 맞지? 요번에. 그리고 기타 부채도 포함이잖아, 자산에는. 그리고 510억, 기타 자산 증가, 재고자산 189억에서 253억으로 증가, 비유동자산 1년 안에 바꾸기 힘든 것은 유형자산이 거의 1000억 가까이가 증가했다. 유형자산에 눈에 보이는 것들 19년도에서 20년 넘어갈 때는 한 30억 정도 증가했는데, 맞지? 3155억에서 3185억인데 지금 20년에서 21년 넘어올 때는 거의 1000억 가까이가 유형자산이 증가했다. 눈에 보이는 게. 그 대신에 무형자산은 감소, 196억에서 165억으로 감소. 리스 자산도 감소, 사용권 자산, 리스 자산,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 특정 지정금융자산, 지정있는 금융자산 9억이 된 게 18억, 뭐 이런 거, 기타 비유동 금융자산이 그냥 이건 앞에 말 힘들잖아요. 금융자산, 금융자산, 금융자산 은행 뭐 이런 데 적금해놓고 뭐 주식, 펀드, 채권 여러 가지 중에 하나의 금융자산, 그런 것들이 증가했다. 법인세 증가했고, 자, 부채에서는 외상값이 540억에서 710억으로 증가.
그리고 다른 거는 단기 차입금은 좀 줄어들었고 빌린 건 더 줄어들었고 유동성 장기 차입금이 379억에서 562억으로 증가했고 비유동부채에서는 순확정급여부채 별 차이 없고 기타 비유동 금융부채는 줄어들었고 장기 차입금이 880억에서 1320억으로 증가, 한 500억까지 증가했던 맞지? 자본이 그래서 귀속되는 자본이 1741억에서 2286억으로 귀속되는 자본이 증가했고 자본금은 별 차이 없고 그대로고 주식 발행 초과금은 주식 액면 곱하기 주식수가 아니고 그 뭐고 그건 자본금이고 발행 초과금은 액면가를 뺀 그 발행가에서 나머지 금액이라고 했는데 이게 증가했다는 거는 신주를 발행했든지 아니면은 주식을 팔아가지고 지분이 그만큼 쌓여있든지 막 그런 것들. 요거는 170억 정도, 170억 증가했는데 요거는 하여튼 요거는 그거 뭐 하나 지분 팔았는 게 있는데 그거 말고도 또 더 들어왔는 모양이네. 이익잉여금은 돈이 순이익이 더 쌓여서 쌓인 돈 그렇게 이런 되는데 요걸 이제 조금 들어가 보면 여기 보면은 이제 주소가 되면 최대 주주는 LB 주식회사 LB가 11%, 구본천이 LB의 대주주인데 10%, 구본환 7% 이런 식으로 구씨들, oh my god. 자, 구씨들이 가지고 있고 또 보자. 부분별 정보를 보면 엘비세미콘이 매출액 2,600억, 엘비루셈이 2,300억 요렇게 돼요. 연결 조정은 저희들끼리 거래했는 거는 빼자. 그래서 4,962억의 매출을 발생시켰다. 엘비세미콘은 317억의 영업이익, 엘비루셈은 193억. 그러니까 엘비루셈이 돈이 더 잘 번다 보면 되지, 맞지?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2, 2, 2, 3은 10%가 안 되잖아. 10%가 317 나누기 2646은 11%고 엘비루셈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요건 11%, 11%. 요거는 엘비루셈 같으면은 193억, 193 나누기 2329는 8%. 이게 3자였구나. 이게 숫자였 3%. 요거 3%. 엘비 세미콘이 영업이익이 더 높네. 더 돈 된다라고 할 수 있는 일이겠지, 맞지? 자, 요렇게 있다. 자, 또 뭐 있노? 국내 매출이 증가, 전년도보다 증가. 북미 매출은 줄어들었고, 남미 매출 없다가 10억으로 증가, 100만 원으로 증가. 유럽 매출은 1억에서 6천만 원으로 감소. 중국 매출 60억에서 67억으로 증가. 아시아 매출 421억에서 399억으로 감소. 중동 매출 9억에서 3억으로 감소. 합계는 4,962억, 4,427억에서 증가지만 국내 매출 증가했고, 뭐 어디야? 중국 매출 증가했고 나머지는 감소됐다.
국내 중국이 증가, 나머지는 감소. 국내 매출이 많이 올라갔네, 맞지? 국내에서 요거에 대한 그거 하는 게 많이 올라가는 것 같다. 삼성이나 LG 디스플레이 이런 데서 많이 주문 들어왔는 것 같다, 맞지? 자, 기타 자산으로는 부가세 대금 66억, 뭐 선급비용 뭐 이렇게 했는데 뭐 이거는 의미 없고, 단기금융상품 500억 뭐 이런 거. 자, 이거 도 전화가 오노. 자, 또 뭐 있노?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아까 전에 이게 뭐 공정가치 측정 단기손익 금융자산 이런 것들이 뭐 금융펀드에 들어가 있는 것들, 사모 부동산 투자 신탁에 들어가 있는 거, 부동산 투자 신탁 11호 뭐 1억짜리, 1억짜리, 10억짜리, 그래서 총 12억 이런 것들, 공정가치가 12억짜리가 18억이 됐다. 지금 계산해 보니까 돈 좀 벌었다는 거지. 요런 식으로 요런 거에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또 매출채권은 815억 받을 거 있다. 손실충당금으로 1억 4천을 설정해 놨다. 뭐 이런 거. 3개월 안에 받는 게 811억이다. 3개월 안에 받는 게 811억이면 822억 중에 811억이면 거의 90 몇 프로고, 811억 나누기 822억이면 거의 98%가 3개월 안에 받는다는 소리지. 맞지? 그렇게 계산되지. 자, 그러니까 매출채권 이꼬로 얘들은 현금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석 달 안에 다 받으니까. 석 달도 기나? 석 달이면 충분하지, 맞지? 자, 재고자산은 원재료가 168억에서 223억으로 증가했고, 부재료가 13억에서 23억. 근데 얘들은 원재료, 부재료가 의미 없는 게, 얘들의 재고 봐라. 자, 얘들 만들어 놓는 게 없거든. 원재료는 이걸 테스트할 때 들어가는 재고 그런 거지 싶은데, 만들 때 테스트를 할 때 뭐 이렇게 뭐고 자르고 뭘 한 컷 자르려 그러면 그 그라인더부터 시작해서 뭐 깎으려 그러면 그거는 부품도 필요하잖아. 그게 재료가 불어났다는 거는 그만큼 물량이 들어올 거라 예상하는 거잖아, 맞지? 미리 준비해 놓을 수는 없잖아. 맞잖아. 미리 말라 준비해 놓는, 주문 들어오면 거기에 맞게끔만 준비하면 되지. 갑자기 아니 그러면 예전만큼만 준비하면 되지 말라고 이렇게 하겠네. 그래 보면 이건 매출이 상승한다고 봐야 되겠네, 맞지? 재고자산 사인을 보면 얘들은 제품이나 만들어 놓은 게 없다니까. 100% 수탁 물량. 우리 야 이거 검사 100개 검사해줘, 1만 개 검사해줘, 3만 개 검사해줘, 이렇게 주문 들어오면 그에 맞게 검사만 해주면 되는데, 재료를 싸놨다는 거는 그만큼의 예상했던 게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 맞지? 매출이 상승하겠다. 자, 요번에 유형자산에 투자한 게 토지 92억, 건물 162억, 기계장치에 1173, 기계장치에 많이 썼다, 맞지? 자, 처분된 건 51억, 건설 중인 게 235억, 그래서 1695억치 유형자산에 투자를 했고, 사용권 자산은 땅에 1억 6천, 건물 2억 6천, 차량 운반구 4억 2천, 합 8억 6천 이렇게 들어갔다. 전기에는 173억 정도가 사용권 자산에 건물 요 기계는 그 사용권 자산 리스라, 리스. 사용권 자산 리스 자산 리스 뭐 뭔지 알겠지? 자, 무형자산에는 산업재산권 1,600만원, 소프트웨어 5억 9천만원, 회원권 880만원, 기타 무형자산 2억 5천, 그래서 8억 7천 정도를 썼다. 영업권 손상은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10억, 엘비루셈은 8억 9천 정도, 한 19억 정도가 영업권이 손상되었다. 돈 팔 수 있는 게 뭐 나갔다? 뭐 안 된다? 뭐 그런 걸로 해석했지. 파생상품 부채 요게 5,400만 원인데 요거는 한국 시티은행과 US달러 7,400만 불을 통화 선도계약, 통화 이제 환율을 먼저 정하고 그 환율 정한 금액으로 몇 개월이면 몇 개월 그렇게 계약하자. 그래서 손해 본 게 뭐 5,400만 원이다, 이득 본 게 뭐 얼마다, 이런 식으로 잡는 거, 그런 것들 이자 스왑 계약을 했다. 변동률, 단기 차입금은 624억. 자, 전기 말에는 800이었다. 장기 차입금은 1300억인데 전기 말에는 884억이었다. 이런 거. 또 뭐 있노? 확정급여 부채 모르겠고, 사회적립자산은 118억인데 요 118억을 굴려서 1억 9천 정도가 이자로 들어오고 급여는 10억 정도를 지급했다. 사회적립자산은 퇴직금이나 이런 것을 회사 밖에다가 적립을 시켜주는 거예요. 회사가 가지고 적립을 관리를 하니까 이것들이 삥땅 치는 거 많고 비자금으로 굴리는 거 많아가지고 회사 밖에서 그냥 굴려라. 이거는 다른 데 못 쓰게끔 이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사고 치는 게 좀 덜하더라. 그래서 사회 적립, 사회 회사 밖에서 적립하는 자산이라고 해서 이런 거는 은행이나 이런 데다가 굉장히 이제 안전한 자산에다가 넣고 이렇게 이자 1억 9천 정도, 100억 넣어가지고 1억 9천 정도 이자 수익 받는 그런 걸로 굴린다. 자, 자본금 아까 말했다시피 액면가 500원 곱하기 주식수 4,300만 주 하니까 자본금 218억, 자본잉여금은 226억, 26억, 기타 자본 구성요소 26억, 26억 더 됐지 않나? 기타 자본 구성요소. 자, 연결해서 이익잉여금은 1158억에서 1464억, 그러니까 순이익이 이만큼 쌓였다는 거지. 얼마야? 한 310억 정도가 순이익이 쌓였다는 거지. 자, 자본잉여금은 이익잉여금은 안 했네. 영업비용 이제 요거는 넘어가고, 요거는 그 두 번째 시간에 하기로 하고, 손익계산서 하기로 하고, 그거 전에 요 보면은 얘들의 요거는 별도 재무제표거든. 별도 포괄손익계산서 별도. 근데 여기 보면 종속기업의 투자 처분 이익이 174억 요게 들어가 가지고 요번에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순이익이 굉장히 올라갔거든. 이게 174억이잖아. 별도기 때문에 요거 174억 같은 경우는 여기에 또 한 번 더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170 종속기업의 투자 주식 처분 요거는 274억이거든. 174억 아니고 274억.
이건 뭐가 잘못됐지? 내가 잘못됐나? 여기가 100네. 종속회사의 투자 주식 처분이 174억이야. 근데 274억 뭐야? 아, 요건 요거고, 요건 또 뭐 있겠지? 자, 종속기업, 요런 식으로 종속회사 투자 주식 처분이 저게 순이익으로 잡혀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다음 시간에 나오겠지만 PER이나 이런 것들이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지금 계산하는 것보다 한 30%는 빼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뭐야? 손익계산서 고고싱!